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제 진짜 서울에서 마지막 수업이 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 수업에 그 마무리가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자, 시역 띄우고 천지 띠, 천지 띄우고 수 띄우고 변용이 띄우고 위 띄우고 건지 띄우고 일로 구하고 곤지 띄우고 육십사야라. 이 때문에 천지의 수가 삼라만상, 이 천지의 수인데 바로 하도십수가 천지의 수가 변에서 쓰이는 거, 변형이 변에 쓰이는데 그 변에 쓰이는 거 안 돼. 건의, 건은 일, 오, 구가 되고, 자, 건은 아까 일, 오, 구 넘어가는 일, 오, 구가 되고 쭉 일, 오, 구가 되고, 그러니까 앞에서 나왔, 나왔던 수죠. 앞에서 육십일 쪽에 이제 일, 오, 구 나왔죠. 일, 오, 구가.
오는 육십사.
자, 권은, 권은 육십사가 돼. 육과 십과 사가 된 거야. 그다음 일자는 띄우고, 양지 띄우고, 생이 띄우고, 구자는 띄우고, 양지 띄우고, 구야라. 일이란 것은, 요 일이란 것은 양이 생겨나는 것이고, 구라는 것은 양이 극하는 것이요. 육자는 띄우고, 음이 띄우고, 성이 띄우고, 사자는 띄우고, 음지 띄우고, 장야라. 육이란 것은, 요 육이란 것은 음이 성하는 건데 음성이가 되게. 음이 성하는 것인데, 그런데 사는 뭐게? 사는 음지 장하야. 음이 자라는 곳이야. 자, 그 다음에 하도수익한데, 음성이 띄우고 양생하고, 음이 성하는 데서, 음이 성하는 데서는 양이 나오고, 세상에는 항상 음이 성하면은 양이 나와. 또 양극이 띄우고 음장장자는 양이 극하면 음이 자라는 거야. 사람이 자란다는 것은 음양지 띄우고 동행이라. 음과 양이 항상 동행하는 거야. 무성하면 태어나고 극하면 자라고 하는 게 동행하는 것이라. 고로 띄우고 일로구는 띄우고 위건이요. 그러므로 일오구는 건이 되고, 일로구는 건이 되고, 일오구는 이 건이 되고, 그러니까 육십사는 띄우고 위, 위곤이니 육십사는 곤이 되니 즉 띄우고 음양 띄우고 상생지 띄우고 이라. 그러므로 음과 양 육십사는 육십사는 이 곤이야. 곤이니 이거는 음양이 서로 상생하는 뜻이야. 오여 띄우고 십자는 오와 십은 이 가운데는 오와 십은 바로 음양지 띄우고 중이 띄우고 음양이 음양지 띄우고 중이 띄우고 수법에 양가 띄우고 음생하고 음감 띄우고 양생하니 역 띄우고 양진 띄우고 음태지 띄우고 으라. 가운데 오와 십이란 것은 음양의 중인데 음과 양이 가운데 있는 건데 수법에 수를 세는 법에 뭐 양을 양수를 가해주면 음이 생겨나와. 어떤 수에다 양수를 가하면 생겨나고 또 음을 가하면 음수를 가해주면 또 양이 생겨나게 돼서 이것은 뭐냐면 양진 음태지야. 양은 나아가면서 음이 생기고 음은 물러나면서 양이 생기니까 이거는 양진 음태지의 뜻이야. 그잖아. 뜻 있잖아. 뜻. 뜻. 이게 뜻이야. 뜻이. 또 일 띄우고 가오 띄우고 위륙하고 오 띄우고 가오 띄우고 위십하고 구 띄우고 가오 띄우고 위 띄우고 십사적 띄우고 검변 띄우고 위 띄우고 곤지 띄우고 육십사이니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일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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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가하면은 육이 되고 또 가운데 오에다가 오를 가하면 또 십이 되고 또 구에다가 요 양수니까 양수 저기 하는데 또 구에다가 오를 가하면 십사가 되니 이거는 건인 일, 오, 구가 변해가지고 바로 육십사가 된 거죠.
구에다가 어,
육십사. 육십사가 되니까 금이 변해서 곤의 육십사로 변한 것이니 신은 띄우고 양생적 띄우고 음은 띄우고 성어 띄우고 외하고. 자, 이, 이, 이것은 이처럼 양이 생겨나게 되면 일수, 양이 생겨나게 되면 음은 바로 바깥에서 성해야 돼. 음이 무성하면은 가운데 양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음이 무성한 데서 양이 태어나. 또 양극적 띄우고 음은 띄우고 장어 띄우고 내지 띄우고 이하라. 또 음이 바깥에서 무성하면, 음이 바깥에서 무성하면 팔이거든요. 무성하면 아, 아니, 음이 아, 아 양이 양이 극하는 거네.
양이, 예,
양이 극하는 구석이에요. 양이 극하면은 극하면은 음은 속에서 자라는 것이 요거야.
음이 자라.
서쪽에 있는 요 모습이야. 양이 극하면은 음이 자라는 그런 모습이야. 서쪽에. 이거는 아, 음이 속에서 자라는 뜻이 있어요. 이거는. 그 다음에 육 띄우고 가모 띄우고 위라고 십 띄우고 가모 띄우고 위하고 십사 띄우고 가모 띄우고 위구죽 띄우고 곤변 띄우고 위 띄우고 건지 띄우고 일오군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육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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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감하면 일이 되고 또 십에다가 십에다가 또 오를 가하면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십사에다가 오를 가하면 구가 되니 구가 되니 이것은 바로 곤이 변해서 곤의 일오구가 돼.
오늘 십사에서 권이변
일오구가 일오구가 된 것이니 신은 음성적 띄우고 양은 띄우고 생어 띄우고 대하고 이것은 음이 성하면은 여기 음이 성하면은 음이 성하면은 양은 속에서 생겨나고 음장적 띄우고 양은 띄우고 그거 띄우고 외지해라. 또 음이 장하면은 사이죠. 음이 장하면은 양은 바로 바깥에 극해 여기 구 구수로 극하는 뜻이라. 그런 뜻이야. 이게 변화의 뜻이야. 그래서 계위 띄우고 주의 띄우고 야하고 야이 띄우고 주의 띄우고 음양지 띄우고 순환 띄우고 목이라. 그래서 대개 이런 이치로 보면 낮이 되면은, 자, 이때 이자 때문에 이자 때문에 명사와 명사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술어로 풀어야 돼요. 이자는 무조건 앞에 명사라도 술을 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주이야는 밤과 낮이랍니까? 낮이 됐다가 그래서 밤이 된다. 이게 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자가 되면. 이자가 들어가면 앞뒤는 무조건 술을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원리 법칙이 돼요. 이자는. 말일자 되면 앞에 그런 아무리 명사라도 술을 풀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주의 약하다. 낮이 되었다가 그리고 밤이 되면 이 뜻이에요. 또 야이 주도 역시 술을 풀어야. 밤이 됐다가 낮이 돼. 이것이 바로 음양순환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양지 순환, 음과 양이 끊임없이 순환하고 부흥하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런 변화 때문에. 부흥하는 변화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는 건지 일오구, 곤지 육십사가 나오는데 이걸 통해 가지고 그 다음 페이지 육십육 쪽에 육십육 쪽에 보면 팔괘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각 삼남, 소남, 중남, 장남과 사녀, 소녀, 중녀, 장녀가 근곤이 만나서 어떻게 수리학적으로, 수리학적으로 변하냐는 거예요. 수리학적으로. 그걸 갖다가 지금 현재 육십육 쪽에는 아까 일오구, 일오구, 그 다음에 사십육이 수리학적 과정을 변해서 바로 팔괘가 형성되는 원리를 설명하시는 그 다음 부분. 보통 팔괘라는 것은 주역책에서 보면 음양, 아, 그 태극, 음양, 사상, 팔괘 이렇게 해서 곧바로 팔괘 나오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냥, 그냥 태극에서
음양에서
그 다음에 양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상이 나오고,
그런
그 다음 팔괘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는 입장을 갖다가 이 하도낙서의 개념에서는 이 팔괘가 나오게 되는 원리가 바로 하도에 있다는 걸 갖다가 하도의 수리학에서 수의 이치속에 있다고 봐가지고 정리한 것이 그 다음 문제예요. 그래서 육십사 쪽에 아, 육십, 아니, 육십, 육십육 쪽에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어떻게 수리학적 변화에 보면 거기에 수가 아, 일, 어, 일, 오, 육, 육, 육십사 두 개 나오죠. 번호, 번호가.
건괘는 일오구고 곤괘는 육십사가 돼가지고 그것이 칠, 십오, 십삼이 됐다가 그 다음에 칠, 오, 삼, 팔, 십 이렇게 나눠지면서 그 팔 괘 형성되는 설명이 바로 그 다음부터 오늘 한 이 단부터 설명 속에 나오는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월 달에, 네, 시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 전부 다 건강히 잘 계시고, 네, 그때 뵙겠습니다. 네.
잘하십시오.
예.